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가히 놀라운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 선포는 바울 사도만이 주장하고 있는 말입니다. 구약시대부터 복음서 시대까지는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은 통상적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즉 건물을 칭했습니다. 아울러 천국, 즉 하늘아버지께서 계시는 천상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도 칭했습니다. 이는 요한계시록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런 통상적인 의미를 뛰어넘어 그 어느 누구도 주장하지 않는 개념을 고린도 교인에게 사용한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라는 표현은 고린도전서의 표현이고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에서 유일하게 언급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고린도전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함을 고린도 교인에게 칭한 표현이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한 단계 더 확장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라는 말 때문입니다. 이는 사도 바울의 일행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인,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이 모두 하나님의 성전임을 명확하게 지칭하는 표현이지요. 우린 여기서 한 단어를 분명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성전이라는 단어입니다. 엄밀히 번역한다면 사실 성전이 아닙니다. 전 또는 집이라고 번역하는 게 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한글로 번역한 성전이란 단어는 하나로만 번역되었지만 사실 원어로는 각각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여러 단어들로 사용되었습니다.
지성소를 뜻하는 성전이라는 성전과 뜰을 포함한 모든 공간을 뜻하는 성전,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성전 등 각 의미가 다른 단어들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세 번째 개념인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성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앞서 말했듯이 전 또는 집 또는 사당 또는 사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 사도가 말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 표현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공간, 머무시는 공간, 활동하시는 공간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앞서 우리는 이라고 대상을 명확하게 지칭합니다. 고린도 교인을 넘어 바울 사도의 일행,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나를 포함한 다수, 즉 공동체 모두를 가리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성취를 더욱 도드라지게 하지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성전이 한 장소에 있는 건물이라면 예레미야의 말씀은 성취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삼십일 장 삼십삼 절입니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우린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여전히 건물을 성전으로 여기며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을 결코 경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귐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이에 대한 부연 설명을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로 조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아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나오스, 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표현했는지를 알게 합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것뿐만 아니라 두루 행하시며 역사하시는 장소가 제한된 지성소가 아니라 누구나 머물 수 있고 거닐 수 있는 사당과 같은 사찰과 같은 그 단어로 표현한 것일까요?
이것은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이는 성전, 즉 나오스라는 장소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반대 세력, 즉 성경에 표현된 대로 하면 불법, 어둠, 벨리알, 우상, 부정한 것, 온갖 더러운 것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기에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 곳곳에서 함께하지 말며 사귀지 말고 상관하거나 일치하거나 심지어 만지지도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성전인데 어째서 이런 일들이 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가라고 의아스러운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 또한 아무나 머물 수 있는 나오스라는 공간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우린, 아니 나는, 아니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머물고 두루 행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 장소 자체가 거룩하지도 선하지도 않는 것이죠. 그것과 상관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선하신 분이신데 내가, 우리가, 교회가 거룩한 행보를 하지 않으면, 선한 행보를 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불법을 행하며 어둠과 사기 수밖에 없고 우상을 숭배하며 부정을 행할 수 있는 전혀 깨끗하지 않은 곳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는 할 수 없다. 우리가 없이는 하나님도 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지만 우리를 배제시키고 일하시지 않는 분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가 아니라 이렇게 하시기로 섭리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을 우리와 함께함으로 누리고 맛보게 하시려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참여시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법에, 어둠에, 부정에, 온갖 더러운 곳으로부터 멀어져서 거룩하고 깨끗함으로 온전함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은 함께 어우러질 수 없는 법입니다. 바울 사도는 말씀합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라고 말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신 성전답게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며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지켜 깨끗하기를 힘쓰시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